출발하겠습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부산경남의 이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바깥쪽 말들이 빨랐습니다. 육 번 비케이갤럽과 칠 번 닥터쿠쿠, 안쪽에서는 이 번 하늘미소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 자리를 낚아채고 있습니다. 이 번 하늘미소가 안쪽에서 목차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계속해서 도전해 나오는 칠 번 닥터쿠쿠, 이 번 칠 번 두 마리 싸움에서 칠 번 닥터쿠쿠가 다시 바깥쪽에서 선두를 노립니다. 칠 번, 이 번, 이 번, 칠 번 두 마리 싸움 한가운데는 육 번 비케이갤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마신두에서 일 번 천마파워가 단독 사 위, 오 위는 사 번 마르카부, 안쪽에 삼 번 탐나하늘이 육 위, 하위권에 팔 번 서기축제와 오 번 골든 레이서가 가장 뒤쪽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. 바깥쪽 칠 번 닥터쿠쿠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이 위로 달리는 이 번 하늘미소, 칠 번, 이 번 여기에 육 번 비케이갤럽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이 위까지 선두까지 넘보고 있습니다. 칠 번, 육 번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그 한가운데 노리는 일 번 천마파워입니다. 바깥쪽 육 번 비케이갤럽이 안쪽에 칠 번 닥터쿠쿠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. 육 번, 칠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삼 위권에는 안쪽에는 삼 번 탐나하늘, 바깥쪽으로 일 번 천마파워, 이제 천마파워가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이 위 싸움에 가세해 나옵니다. 육 번 비케이갤럽과 바깥쪽 일 번, 육 번, 일 번 두 마리 싸움에 칠 번 닥터쿠쿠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천이백 미터 이경주 선두를 뺏어냈던 육 번 비케이갤럽을 종반 위협했던 일 번 천마파워, 그리고 종반 안쪽 칠 번 닥터쿠쿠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